예, 너무 감사하고 너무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월요일 새벽은 사실 쉽지 않은 새벽입니다만, 그러나 월요일 새벽은 갑절의 은혜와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예. <clears throat> 삶이 복음이다라는 책, 이채영 의사이면서 그리고 수필가인 이채영 씨가 쓴 삶이 복음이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곳에 이런 구절들이 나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존재인가? 누구보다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 책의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의사이다 보니까 수술을 하게 되는데, 수술을 하다 보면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이 있다고 합니다. 이 수술을 더 진행해야 될지 그만둬야 될지, 그걸 잘라내야 될지 놔둬야 될지, 어떤 방식으로 연결할지, 또 무슨 실을 사용할지 등, 여러분 아무리 경험이 많은 의사랄지라도 수시로 어려운 결정의 순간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는 것은, 이것은 생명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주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는데 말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게 되는데 어려운 순간마다 한숨이 터져나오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근데 여러분, 그 한숨이 터져나오는 소리가 바로 주님을 부르는 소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고백하게 된다는 것이죠. 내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주님은 늘 바로 옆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예수님은 늘 내 바로 옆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의 문제를 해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한 주도 오늘 하루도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울 사도의 아주 중요한 고백이 오늘 나옵니다. 16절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가슴에 손을 얹어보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오늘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위대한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거 참 너무 역시 새벽이 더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하라고 말했는데 알아서 따라한 거. <laughs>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예, 이게 위대한 바울의 고백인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늘, 그런데 이 본문을 보면 우리가 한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이 당시의 성전은 저 예루살렘에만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전을 보면서 우리가 보는 많은 교회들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리고 교회들을 볼 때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우리가 알지만, 이 당시는 여러분 교회의 성전의 건물이 없었습니다. 이 당시의 성전은 에클레시아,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는 누군가의 집이기도 했고 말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의 성전은 뭐냐? 예루살렘의 성전을 의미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이 당시의 성도들은 성전은 어디 있느냐? 늘 저 멀리에 있다 얘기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저 멀리에 있다. 근데 바울 사도가 오늘 위대한 고백을 하는데, 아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심령 속에, 그래서 바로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예. 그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임재한 곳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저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여러분 건축했습니다. 여러분, 건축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던 것은 뭐냐면 그 지성소 안에 하나님의 법궤를 모셔놓자 바로 그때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쉐키나, 하나님의 구름이 그 성전을 여러분 가득 채운 것입니다. 그때 그것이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 나왔다고 하나님의 성도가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다 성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심령과 내 영혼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한 것, 바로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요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구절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만큼 소중하고 우리는 그만큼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이니까 존엄하고, 여러분 이것은 세상의 가치입니다. 성경의 가치는 말했냐? 우리의 가치는 인간이기에 존엄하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임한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가치가 우리의 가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중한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성전을 우리는 그냥 이런 비유로 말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담배 피지 말고, 그러니까 여러분 술 마시지 마라. 우리 몸은 성전이니까 더럽히지 말라고 말합니다. 예, 그 말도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전을 더럽히는 것이 우선이 아니라 그 전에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중요한 말씀이 이것입니다. 우리는 그만큼 위대한 존재고 위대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소중한 존재다. 예수가 오신 이후로 나는 소중한 존재로 바뀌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소중한 인생을 그러므로 함부로 살지 말고, 소중한 인생을 함부로 살지 말고, 그 소중한 인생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바른 인생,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소중한 인생을 잘못 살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고 사는 인생과 그렇지 못한 인생은 다르고, 하나님의 성전을 아는 인생은 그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환경과 내 조건과 이것이 내 인생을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느 동화책을 보니까 여러분, 재미난 성경 동화가 있었습니다. 어느 나무들이 자라면서 꿈이 있었습니다. 나는 배가 될 거야. 어떤 나무는 나는 아름다운 집을 지을 거야. 근데 그 나무들이 여러분 잘려져서 가서 뭐가 되냐면, 한 나무는 말구유가 됐습니다. 말밥통이 된 것이죠. 늘 지저분한 곳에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느 날 그 말구유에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하나님의 아들이 누우셨습니다. 이전까지 말구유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이후로부터 예수님이 그 말구유에 누우신 이후로부터 모두가 부러워하는 말구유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 말구유가 발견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말구유가 발견돼서 경매시장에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마어마한 가격을 받겠죠. 근데 여러분, 그 말구유가 그렇게 된 이유는 뭡니까? 한 가지입니다. 예수가 말구유에 누우셨으니까요.
한 나무는 큰 배가 되는 꿈을 꿨는데 잘려갔습니다. 근데 그 나무가 나중에 뭐가 됐느냐? 죄인들 못 박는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이게 내 꿈이 아니야. 죽음의 현장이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누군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그 십자가에 못 박힌 보혈이 세상의 사람들을 구원하는 보혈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보혈이 어디에 흘렀느냐? 그 십자가 위에 흐르게 되었을 때 사람들이 모두 다 바라보는 위대한 존재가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마찬가지죠. 우리는 보혈의 종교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보혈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감동은 우리가 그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고백은 내 모습이 어떤 모습이든지 우리 속에 예수의 영이 임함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가치, 은혜와 사랑을 맛보는 존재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은 그러므로 다 존귀하고 다 아름답고 다 위대하고 다 축복의 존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존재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바울 사도는 그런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말해줍니다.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읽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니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인들의 안타까움은 바로 이것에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거룩함을 유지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거룩함은 여러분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때 우리에게 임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을 때 우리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혜로운 인생을 우리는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참 어려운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운 인생은 세상에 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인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어 보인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 17절의 말씀, 우리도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18절의 말씀에 그럼 그 지혜로운 인생은 뭐냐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지혜로운 자는 세상에 보기에는 어리석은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유진 피터슨이라는 분이 쓴 이 메시지 성경에 보면 지혜로운 자를 지혜로운 자가 되라라는 이 구절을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의 바보가 되십시오. 하나님의 바보가 되십시오. 하나님의 바보. 지혜로운 자와 여러분 바보는 맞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바보가 왜 되는지 바울사도는 설명합니다. 우리가 왜 거룩함을 잃어버리는가? 이 세상에 진짜 어리석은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사람을 자랑하는 것이고, 자랑한다는 것은 의지하고 하나님과 같이 여긴다는 것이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라 그들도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바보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자랑했고 사람을 의지했습니다. 진짜 지혜로운 것은 세상의 식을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힘든 것은 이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고 지혜를 주셨는데, 그런데 그들의 안타까움은 뭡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된 이후에도 여전히 세상의 식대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이 힘들까요? 아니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힘든 것이 아닙니다. 쉽습니다. 근데 힘들게 느껴지는 것은 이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는데 우리는 세상의 식으로 살아가니까 이게 안 맞는 겁니다. 힘든 겁니다. 하나님의 식은 뭡니까? 예수식입니다. 예수식은 뭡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바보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 가운데 온유함이 있습니다. 온유가 뭘까요? 부드러운 성품, 예.
여러분, 이 온유는 세상에 보기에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저렇게까지 해야 될까? 이게 하나님의 식입니다. 모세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온유함을 하나님 인정해 준 사람입니다. 근데 여러분, 온유함이 말로 온유함이지 다른 말로 하면 뭔지 아십니까? 동네 북입니다. 동네 북. 근데 모세의 비밀은 말입니다. 그 바로 뒤에 있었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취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지요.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구스 여인을 아내로 취했을 때에 그의 형 아론과 누이가 여러분 모세를 비난합니다. 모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모세는 단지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성막에 있는 쉐키나 속으로만 들어갈 뿐입니다. 그게 모세의 온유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누가 모세 편을 들었는지 아십니까? 사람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론과 그의 뭡니까? 누이 앞에서 말입니다. 모세의 편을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이 들어주신 것이죠. 나는 모세 편이다. 가슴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 편입니다. 하나님은 내 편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게 중요한 것이죠. 이삭이 블레셋 땅에서 우물을 팠습니다. 아버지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이었는데 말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것을 빼앗아 버립니다. 여러분, 그러자 이삭은 그냥 우물을 줘버립니다. 또 우물을 팠습니다. 자기 거라 갑니다. 줘버립니다. 나중에 르호봇의 우물을 봤을 때 더 이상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신기한 것은 이삭은 파면 우물이 나옵니다. 그게 뭘 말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는 이삭의 편이야. 나는 이삭의 편이야. 저 블레셋의 목자들 향해서 하나님 말씀한 거죠. 난 이삭의 편이야. 언제요? 이삭이 하나님의 바보가 됐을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시는 모습, 세상에 볼 때 가장 어리석은 모습이었습니다.
왜 저런 바보짓을 하나? 모두 다 예수를 호산나 다윗의 자손 받아들였는데 왜 십자가로 가나? 그러나 여러분, 바로 그 하나님의 바보가 되셨을 때 예수님을 통하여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이 땅에서 세상의 식이 아니라, 세상에 보기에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 세상에 볼 때는 어리석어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바보가 될 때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의 편을 들어주셔서, 우리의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삶 속에 부활과 우리의 삶 속의 축복과 우리의 삶 속의 영광과 우리의 삶 속에 은혜가 가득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복 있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순절, 이 새벽을 깨는 우리의 모습이 세상에 볼 때는 어리석어 보일지 모르지만 오늘 이 자리가 우리는 하나님의 바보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고 채우시고 부활케 하시는 위대한 역사가 되는 이 복된 사순절의 새벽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네 우리가 함께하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